한 개씩 주면 되지 뭐.
아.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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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건아 왜 글러주냐?
우리 못 먹어. 열세 명. 열세 명이면은 그래.
아, 진짜.
한 개가 두 개가 아, 진짜.
두 개나.
얼마 맨날 한 개씩만 두 개씩. 어, 먹어도 돼. 요구르트도 있고.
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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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붙어, 압박, 압박해. 왜 압박 안 해? 가자. 오, 와, 아이고야.
아, 몸으로 그래.
근데 저거는 뭐 정당한 거라서 뭐라 할 순 없다.
그래, 팔보다는 조금 다들 축구하네.
와, 나이스.
몸싸움에 밀리지 마.
덩치가 크니까 살짝만 쳐도 그냥 밀린다, 근데.
십팔 분 나가 좀.
응? 괜찮아? 항상 주장, 김석재 주장 아닌데. 주장이다.
몰라.
오빠 잘하잖아. 주장 다 돌아, 돌아가면서 해.
아빠가 아빠가 돼야 되는데.
지금 오빠가 해야 되는데, 아, 한 번씩 돌아가면서 다 해.
음.
하! 가자, 가자! 어, 야, 태클 심하네, 저거 진짜.
올라가라.
어!
올라가라.
어!
골 뺏고.
옳지, 옳지, 옳지.
올라가라.
팡!
아이고, 잘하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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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자들 대놓고 태클 걸었구나. 공 차고 있을 때 저거 태클 아이가?
어!
그지? 저건 태클 아니에요.
저 판때기도 안, 안 보여.
하고 있는데 저런 저거는.
아, 아, 그래, 그거 알고. <laughs>
저 정도는 태클 아이가?
안녕! 안녕! 재현아, 재원이 하나 가지고.
아, 어. 어, 아이고야. 개사람, 아이고야.
이 축구는 좀 터프하네, 그자?
그냥 애들, 그냥,
그게 더 맛있어, 베베보다.
애들이 덩치가 크니까 태클을 안 할래도 그냥 태클처럼 보이는 것 같은데, 언니.
그러니까 야들이
진짜.
음, 아니 근데 그러니까
심하게 손으로 밀고 이러진 않았는데.
손으로 민다, 야, 이제.
어깨 내미는 거는.
야들 야들이 세게 하니까 야들도
오!
음.
따라가야지 뭐 얘들도 그지?
그렇지, 그렇지. 이- 이거는 그래, 태클 막 지저분한 태클이 아니라서.
밀려.
어, 어,
대표님하고 나눴네.
센터는 어,
항상에.
항상 그래 항상 있어. 우리 재경이는 그래 경기 뛰고 아 제인이 경기 뛰나 좋겠다 나도 경기가 뛰고 싶어.
어제 내가 재경이 예찬이 이름만 들었다.
어, 잘했나?
<laughs> 어제.
아, 잘하긴 잘했지. 잘하고 하는 팀하고 이기면 졌어도 음. 아이 그래 많이 안 알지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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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멋, 어, 잡아야지, 손으로! 오! <laughs> 재민이 조만간 필드 뛰었다, 금방.
재민이 안 밀리는 거 봐. 야무지다. 아니, 재민이가 잘하네. 볼도 잘 잡고.
어? 아, 현도 신간 튀어나오겠다. 보고 차이, 보고. 보고, 보고, 보고. 아! 캣! 어?
덩치가 두 배인데. <laughs> 어, 아니 오늘 오늘 더 한데?
어제도 그랬잖아요, 언니. <laughs> 어제도 키가 막. 오늘은 옆으로도 큰 애들이.
오늘 옆으로 널래.
공차도 잘 올라가고 이래 보니까 뭐, 다 걸리던데. 오늘 재민이 활약이 많이 해야 되겠는데.
오! 어, 어이씨, 왜 끝까지 지켜? 오! 오, 나이스, 잡아. 어, 어디가?
근데,
아니, 왜? <laughs>
다시 가야 움직여.
금방 그냥 이- 재민이가 잡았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, 언니?
재민이가 잡다 놓쳤어.
아, 그럼 또 못 잡아?
아니 몰라. 그래서 주사가 발로 걷어넣어.
아, 근데 그럼 못 잡는가, 두 번은?
가자 가자 가자. 그냥 가 그냥 지가 뛰어가야 되는데.
아유, 옆에 하나 있어야 되는데. 어?
엄마 이거 안 하고 왜 자꾸?
오, 잘 넘겼다.
와우.
점프 잘하네.
어, 이거 뭐? 잡아! 아, 저 여자 코치님 있네. 그치, 그 여자 코치님. 목소리 들리네.
예전부터 있나?
어, 저 목소리 여자 코치네.
그래.
그래, 작년에도 이 학년 맡았다. 맞네.
아니 근데 화명동에 이게 더 있나?
함영준이요, 함영준이.
그러니까 언니 함영준 이거 여기는 실내 주니어로 갔다가 여기다 그냥 만든 거지 않아. 패스. 아, 아. 어이, 그렇지. 가자, 드리블, 드리블.
제가 잘 보인다. 어, 저 맞아.
엄마가 부끄러워. 엄마 좀 숨어 있어, 저기. <laughs> 맞아, 또 말하러 간다. 또 아니, <laughs> 말하러 간 줄 알고.
아니 아니.
<coughs> 어, 어디? 아, 빵빵 안 차야 될 낀데. 근데 하나도 안 보인다. 쟤 찍어야 되나, 내가.
아, 엄마 아까 조끼 입고 오랬지? 춥다 이가 봐라.
잠바가 얇다.
응? 조끼를 안 들고 왔네.
오!
끝났네.
어, 뭐 이거? 어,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뭐 이거. <laughs> 뭐 이거 현도야. 아, 아, 아. 저 어떻게 저렇게 뛰는 거지?
다 먹었어, 애기? 재원아, 너
약간, 약간 그 느낌.
어, 슬프네.
바나나 케이크 어디 있어? 다 먹었어? 하나 더 줄까? 하나 더 줘, 한 개?
주민은 학년이 높으니까 짜증 한 골 넣을라 안 하겠나?
어, 현도 신가 튀어나오겠다.
아, 저쪽 방에 있네.
그렇지. 올라가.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
바로 옆으로.
그렇지. 아, 가자, 가자.
그렇지. 패스 좋았다.
어, 호호호호. 가자. 하나 넣어라. 어, 들어갔다.
오, 들어갔어.
오, 잘했다. 어, 들어갔어요, 언니.
야호!
누구? 누구? 누구?
동아, 동아.
어.
이렇게.
높이 차가지고.
오, 이렇게.
아, 제인이, 제인이. 제인이 열심히 뛰라고.
아,
가만 서 있지 말고.
어, 가만히 일하고 있습니다.
어, 그러니까 가만 서 있지 말고 열심히 뛰라고.
이렇게, 이렇게 주시하고 이렇게, 이렇게 해야 된다.
유진이도 아까 왔던데.
어이, 샷. 오이. 오이, 오. 진짜. <laughs> 동아는 타조 같아, 언니. 다리가 길어가지고, 어, 완전 가는 게.
말이라고 그죠? 말. 말이라고 그죠?
아, 자아가 좀 느낌이, 자아 좀. <laughs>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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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저 없는데, 저 쳐서. 아이고!
뭐?
형도 안 붙을 거야. 그렇지, 가자.
가자! 오이씨, 나이스 패스. 어, 아, 아. 자, 가보자. 어이, 자, 가보자. 그래서, 그렇지. 와, 이거 형아다.
아이고.
아, 아, 신발 다 떨어졌다. 옳지, 그래. 동아야, 몸싸움 해버려. 응.
내가 몇 번 없으면
응, 몸싸움 해버려.
잘 뺏었네.
아하! 잘 갔는데.
아깝다. 잘했는데.
아, 지금 다리가 진짜 오 센티미터만 길었어도 지금. <laughs>
그래도,
그래, 이, 이 조금 짧아갖고 아쉬운 게 많았다, 맞지?
그래도 골 결정력이 많다는 게 어디고.
아, 이거 아쉽다. 근데 우리 애들이 말을 진짜 안 하긴 안 한다. 부끄러운가?
우리 애들은 여기 그냥 조, 조그만 데서 하는 그게
아니, 그것도 있고, 대, 코치도 말 안 하잖아요. 거의 말을 안 해. 요즘에 말을 좀 하지. 막 그래도 어제도 거의 말 안 하잖아요.
뭐 이래라 저래라.
어.
음.
어제 동아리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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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뒤집어졌죠, 어제.
그냥 못하면은 뭐라 하지.
그랬더니 도, 동훈이가 어제 눈이 동글 가 저렇게
그렇게 하지 마. 저렇게 좀 많이. 따라다니지 마. 그런 얘기는 하지. 어디로 가 저렇게 이런 얘기는 안 하도.
뭐라고? 도훈이는 왜 그래, 혼나는?
도건이 자꾸 사람 쫓아다녀가지고. <laughs> 사람을 자꾸 쫓아다녀.
어?
안 가도 되는데 그렇게 하면 니만 힘 빠지는데 왜 자꾸 사람을 쫓아가노.
아, 아.
이 타이트하게 압박하는 건 상관없는데 얘 여기로 가니까 여기로 오고 그냥 큰 데서 그렇게 해버리면 체력이 낭비가 되니까.
뚫고 가, 뚫고 가, 뚫고 가.
그러니까 그런 얘기한다. 안 뛰면 뭐라 하고 최선을 다해라 뭐라 하지. 뭐 이렇게 경기에서 네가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지시는 안 하더라고요. 어 가자. 가봐. 그렇지 가봐. 와! 아!
어, 너 한 더 차라, 한 더 차라, 그래.
아, 놀아 놀아. 아, 그렇지. 아우, 나 경기 이거 잘했다. 아, 아 잘했어 잘했어.
그거 한 거지?
삼박자 맞았다. 그치, 이렇게 뒤늦게 이렇게 한 번씩 읊어주지. 경기하는 도중에는. 근데 그게 맞는 것 같긴 한데.
엄청 이해를 시키려고 한다.
그치. 일단 해보고 그렇게 맞아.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 일을 시켜줘. 그 애들 백날 미리 얘기해봤자 못 알아듣는다, 애들. <laughs>
아, 또 눈 따갑다.
아빠.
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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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그렇지. 어. 뛰어, 그렇지. 차버려, 그냥.
아이고.
아이고.
퍼뜩 패스 예쁘지, 그래. 그럼 어정어정하니까네.
네, 판단력도 빨리빨리. 이 모기가 근데, 아, 물이 더러우니까 모기도 있네.
날파리 많겠다.
모기 없어. 모기 있으니까 조심해야겠다. 어, 얘 허리까지 내려왔는데 괜찮겠었니?
올려주지.
그러니까. 나한테 잠깐만 와봐.
올리도.
일로, 일로 잠깐만. 이 지금 여기 찍고 있어가지고. 아.
이렇게 해라, 뭐. 응.
굳이 올릴게. 아, 아까 전에 허리까지 내려와가지고. 이건 또 뭐 묻었네.
응. <laughs> 응, 괜찮아.
누구, 우진인가? 삼 번? 에.